G기자 선정 소식 들었지?
선정이요? 아, 제가 또 뭐 어디 선정됐나요? 아, 그냥 그저 열심히 했을 뿐인데, 아, 뭘 또 이런 걸 다. <laughs> 이천이십삼 년 국가연구개발 우수성과 백선 선정?
뭘 알고는 쓰는 거지?
아, 과학 분야 전문 기자라면 이 정도는 기본 아닙니까? 자, 한 번만 한다. 잘 들어. 과학기술인들의 자긍심을 고취시키고 연구개발 사업의 중요성에 대해서 많은 국민 여러분들의 공감대를 확산시키고자 매년 우수한 국가 연구개발 성과를 선정하고 있다 이거야. 자, 그럼 올해도 했겠어? 안 했겠어? 당연히 했겠지. 올해는 각 부, 처, 청이 선별하여 추천한 총 팔백오십사 건의 후보 성과 중 백 건의 우수 성과를 선정했다 이거야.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개발 성공, 스마트 콘택트 렌즈를 이용한 당뇨 진단 및 합병증 치료 시스템, 녹슬지 않는 초평탄 구리박막 성장기술 개발, 그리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초소형 유전자 가위 기술 개발.
근데 초소형 유전자 가위 기술이 뭐예요?
초소형 유전자 가위 기술이면 아, 뭐 보다 작은 거겠지 뭐. 응? 하, 초소형 유전자 가위 기술은 또 무엇이냐? 연구자 김용삼 박사님? 이럴 땐 뭐다? 취재 다녀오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김용삼 박사님 찾고 있는데 혹시 안에 계실까요?
네, 제가 김용삼입니다.
아, 박사님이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우선 연구개발하신 분야가 이천이십삼 년 국가연구개발 우수성과 백선에 선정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간단하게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저희 한국 K-바이오에 조금 이바지하고자 사실은 되게 공을 들여서 열심히 했던 연구인데 좋은 어, 또 상을 주셔서 저희 보람이 있었고요. 같이 일한 연구원들에게도 되게 격려가 됐고요.
주변의 반응은 좀 어때요? 가족분들도 팀원분들도 많이 좋아하시나요?
어, 우리 특히 이제 아이들이 아빠 놀기만 하는 줄 알았는데 <laughs> 나름대로 진심으로 연구하고 있구나 아, 라고 아마 생각이 들었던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러시군요. 제가 유전자 가위 기술은 뭐 많이 들어봤는데 초소형 유전자 가위 기술은 거의 처음 들어보는 것 같거든요.
네. 네.
어떤 점이 다른가요? 음.
특히 이제 유전 질환에 대해서 이제 유전자 가위가 치료제의 역할을 하다 보니까 세포 안으로 이제 유전자 가위를 집어넣어야 되는 이제 상황이 발생하고요.
네.
얘가 인체 내에 전달하는 과정 속에서 큰 사이즈 때문에 이제 전달이 잘 안 되다 보니까 그런 큰 사이즈를 어떻게 downsizing 하느냐, 그 문제를 저희가 그 허들을 이제 넘음으로써 본격적으로 유전자 가위를 이제 다양한 유전 질환에 치료하는 소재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게 이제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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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왜 이 초소형 유전자 가위 기술을 개발해야겠다, 음. 어, 그런 계기가 있었을까요?
유전 물질을 우리 몸 안에 전달하기 위해서는 이제 전달체가 필요해요. 뭐 그게 단백질이 됐던 디엔에이가 됐던 그걸 우리 몸 안에 넣는다고 걔가 세포 안으로 바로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네.
몸 안으로 전달시켜주는 전달체가 필요하거든요. 에이에이브이라는 것이 다양한 유전자의 전달체로 승인이 되면서 각광을 받았어요.
네. 아, 네.
왜냐하면 에이에이브이는 지구상에 존재하는 바이러스 중에서 가장 작은 단백, 아, 작은 바이러스 중에 하나입니다.
음, 네네.
아, 그러면 유전자 가위도 이 에이에이브이라는 전달체를 이용하면 이제 우리 몸에 잘 전달이 되니까, 아, 에이에이브이를 이용하면 하기 위해서는 좀 작은 그런 초소형 유전자 가위가 필요하면 좋겠구나. 그래서 그 연구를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안전성과 효능성 측면에서 기존의 유전자 가위보다 더 우수한 그런 성능을 가지기 때문에 이게 앞으로 이제 유전자 치료제로 활용했을 때 전달도 좋고 안전하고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게 가장 이상적인 어, 유전자 치료제의 소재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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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초소형 유전자 가위 기술이 계속 개발이 되면은, 어, 또 어떤 분야에서도 활용될 수 있을까요?
현재로서 가장 필요한 부분은 이제 유전질환 환자들에게 필요한 부분이고요.
그렇죠.
왜냐하면 대부분의 유전질환 환자들은 이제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네. 결국은 근본적으로 유전자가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유전자를 교정하고 바꿔줘야 되는 이제 근본적인 치료가 되는 부분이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을 이제 유전자 가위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쪽 부분에 저희가 적용하려고 하는 거고, 뭐 암같이 이런 것들이 이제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이제 걸리는 질환이잖아요.
네. 음. 네. 많이
그래서 유전 질환은 아니지만 사실은 뭐 암도 결국 유전자가 바뀌었기 때문에 되는 질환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유전자 가위 적용하면서 암까지도 좀 확대하려고 하는 그런 계획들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 아, 그러시군요. 연구 개발을 좀 이렇게 오래 진행해 오시면서 좀 어려웠던 점이 있으셨을까요?
지금의 연구는 그 규모가 옛날하고는 달라서 규모가 이렇게 되게 커요.
네.
대단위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네.
그러려면 되게 이제 자본도 응축돼서 들어와야 될 것 같고요.
네.
거기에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 다양한 연구원들이 한마음이 돼서 예, 합심이 돼야 되고, 결국 또 시간의 문제예요.
네. 합심이요.
그 시간 내에 우리가 얼마나 응축해서 하나된 마음으로 충분한 연구비를 가지고 이걸 하느냐가 되게 사실은 종합적인 문제고요.
음. 네.
뭐 하나의 특별히 어렵다기보다는 다양한 것들을 이제 갖춰준 상태에서 그런 것들을 잘 밸런스 있게 가져가는 것들이 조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이제 초소형 유전자 가위 기술을 계속 개발하시면서 어, 꼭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실까요?
네, 뭐 저희가 일단은 유전자 가위로 치료제를 개발하려고 이제 칼을 빼어 들었으니까 하나 정도는 최소한 성공을 해서 네, 네, 그 환자들에게도 기여하고 뭐 K-바이오의 위상도 저희가 높일 수 있고 어, 저 개인적으로도 영광이고 우리 회사에게도 큰, 어, 예, 큰 기회이기 때문에요.
네. 네. 아, 네. 음. 아, 네.
그래서 일단은 하나를 어떻게 좋은 유전자 치료제를, 유전자 가위 기반의 치료제를 개발해내느냐가 일단 단기적인 목표고요.
네. 아,
다른 희귀질환이라든지 암이나 이런 난치 질환을 확대해서 이런 유전자 가위가 좀 다양한 유전 질환, 저 질병의 난치 질환에 적용되는 음, 그런 것들을 우리가 바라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런 거죠. 네.
아. 신속 정확, 신속 정확. 올 한 해를 빛낸 국가연구개발 우수성과 백선이 선정되었다. 그 중에서도 최우수 성과로 그 이름을 당당히 올린 김용삼 박사님의 초소형 유전자 가위 기술은 효율성, 정확성, 안전성 측면에서 최고 수준의 기술이라고 평가받는다. 오늘도 신속하고 정확하게 clear. Congratulations.